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귀여워. 예쁘게 나와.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떠나보려고 해요. 데리고 가도 돼?
안 되지.
<laughs> 오늘 몇 시야? 지금 이제 8시 20분밖에 안 됐는데 준비하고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경기도 쪽인가 어디에 출렁다리 보러 가는 길에 봤던 곳인데 서울이랑 막 멀지도 않고 괜찮아서 거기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. 준비 다 했어 이제.
재밌게 다녀와.
응, thank you. <laughs> 제 카페에 도착했어요. 아, 더워.
너무 일찍 왔나 봐요. 지금 10시 반인데 카페 오픈이 11시 오픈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30분이 남아서 30분 정도 걷고 시간 버티고 하다가 카페 들어가려고. 이 다리가 카페랑 연결돼 있어요. 식물원 카페래. 어쩐지 풀이 엄청 많더라고. 뭐야, 나비가 따라와. 이제 오픈 시간 돼서 카페 들어가고 있어요. 더워. 카페 들어가는 길도 엄청 예쁘게 돼 있어. 약간 엄마 감성이야. 진짜 식물원 카페였어. 주문해도 되나? 사실 아직 11시 안 됐는데. 오, 진짜 예뻐. 대박이다. 어떻게 카페가 이래? 초콜릿 머드케이크 하나랑요. 딸기 라떼 하나 하는데 딸기 라떼 얼음은 빼고 주세요.
저희 얼음 빼면은 양이 좀 줄어들어고 있어요.
네, 괜찮아요.
드시고 가세요.
네. 안에 내부 자리도 엄청 식물원이에요. 시원해. 오늘 진짜 집에서 나와가지고 에어컨 바람 처음 맞는 것 같아. view도 짱이죠.
오픈하자마자 들어와가지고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. 벌써 나왔어. 음식을 시켰어요. 딸기라떼. 이거 빨대가 엄청 흐물흐물해. 딸기라떼 맛이 아니야. 엄청 고소해. 두유로 한 것처럼. 여기 view 맛집이 아니라 음료수 맛집이었어. 제가 요즘 아샤추에 빠져 있었는데 복숭아 아이스티 샤추가 말고 레몬 아이스티가 더 맛있어. 근데 파는 데가 없어. 단 게 먹고 싶어서 케이크를 시킨 건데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. 지금 카페에 한 1시간 반 정도 앉아있다가 이제 나가려고 나왔어요. 사방이 풀이어가지고 여기서도 길 잃어버릴 것 같아. 1층에도 자리가 있었구나. 오, 아까는 엄청 햇빛이 따가웠는데 지금 해가 들어갔어요. 이제 그늘이 생겨서 안 덥게 오토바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1분 전에 나오면서 그늘 생겨서 좋다 그랬는데 오토바이 오자마자 해 떴어. 출발을 해볼게요. 노지 캠핑장으로.
텐트 다 치고 지금 매점 가서 시원한 거 음료수 좀 마시려고 가고 있어요. 오늘 비 안 온다 그래서 신나가지고 날 잡고 일찍 나왔더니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럴 거면 우중 캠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날씬하다고 칭찬받았어요. 원래 운동하던 거 회원권이 끝나가지고 재등록 안 하려 그랬는데 칭찬받으니까 다시 재등록해야겠어. 생각해보니까 테이블을 안 쳤구나. 더워가지고 기억상실증 걸렸나 봐. 어휴. 매점 가서 라면 사 먹고, 너무 더워가지고 차라리 비빔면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없는 것 같아요, 그런 게.
밥을 안 먹고 사나 봐.
배고파가지고 <laughs> 이거 물 혹시 어떻게 받아야 돼요?
물 뜨신 물?
네. 뜨신 물.
그거 아무것도 없죠.
네?
거기가.
위에요?
예.
아니요, 그냥 텐트 피면은 딱 좋던데요.
아니, 저, 물.
아, 네. 김치.
이렇게 딱 두고 가시면 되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담아주셨어요. 아, 또 시원한 데 있다 나오니까 또 시원하네. 아, 들어왔어요. 내 보금자리로. 내 아늑한 자리. 김치 통조림은 처음 사봐. 왜 김치가 이거 있지? 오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저번에 갖고 왔던 그 가스랑 버너랑 같이 갖고 왔으면은 얼음 사가지고 비빔면 해 먹었을 텐데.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 라면 냄새도 엄청 맛있게 느껴져요. 맛은 있는데 너무 더워. 너무 뜨거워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중 캠핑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텐트도 지금 제가 쳐놓은 이런 거 말고 비 올 때 써도 될 만한 더 튼튼한 게 많잖아요. 아닌가? 이 날씨에 비 오는데 밖에 나와 있으면 더 습한가? 저는 라면 먹을 때 면은 별로 안 좋아하고 국물을 엄청 좋아해요.
그래서 김치 들어간 라면들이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. 국물이. 김치 사발면이랑 김치 오모리 김치찌개랑 그런 게 맛있어요. 텐트에 벌레, 나방? 나비? 뭐 들어왔어. View 진짜 너무 예쁘죠? 오토 캠핑장은 처음 와봤는데 노지 캠핑장 갔을 때보다 조금 더 예쁘고 편한 것 같아요. 뭐가 편하냐면 화장실도 가까이 있고 매점도 있고 더운 거 빼면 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더운 것도 사실 더운 거 알고 나왔으니까 괜찮아요, 그것도. 어쨌든 너무 재밌었고 아까보다는 해가 좀 덜 따가워서 지금 빨리 출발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